안녕하세요, 정선입니다. 오늘은 스틸라 하이라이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다양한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 하이라이터 중 피부톤에 따라 다섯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초미세 입자로 내 피부같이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반짝임이 특징인 스틸라 하이라이터 보러 가시죠. 우선 라벤더 빛이 나는 트렌센던스입니다. 밝은 피부에 잘 어울리는 하이라이터로 오묘한 라벤더 빛이 아주 매력적이었어요. 다음은 제 피부처럼 노란빛 피부에 잘 어울리는 부드러운 누드 핑크빛 키튼 컬러입니다. 그 다음 차분한 로즈 피치 컬러의 매그니피센스는 어두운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. 모든 피부에 어울리는 은은한 화이트빛의 오퓰런스는 바세린 광처럼 은은한 반짝임을 줍니다. 마지막 실버 레이크는 오퓰런스보다 글리터 간격이 넓어서 잔잔하게 눈 앞머리나 입술에 포인트 주기 좋아요. 눈, 코, 입, 치크까지 스마트한 멀티 하이라이터. 점토 제형으로 날림없고 뭉침없는 바세린 광을 내고 싶으시다면 스틸라 하이라이터 꼭 사용해보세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